2차전지 열풍이 작년부터 되게 거셌잖아요.
네.
저도 진짜 열심히 <laughs> 투자했던 사람인데 이 2차전지도 이 전기차, 수소차랑 관련이 되는 거죠.
네, 물론이에요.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네, 네.
네네.
2차 전지 자체가 전기차 안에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사실 우리가 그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전 세계 전기차 보급이 아까 10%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근데 유럽은 몇 프로 거라고 생각하세요?
유럽은 좀 많이 됐으니까 3, 20? 20%?
뭐 비슷해요. 한 15% 정도 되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네.
근데 지금 미국은 몇 프로일 것 같으세요?
또 15%?
그렇게 생각하지만 미국은 지금 3.5%밖에 안 돼요.
아닌가? 네. 아, 그래요? 아, 네네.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10인데 미국은 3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뒤처진 거죠.
아. 뒤처졌지만 그만큼 산업이 엄청 발전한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요.
그쵸?
맞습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2차 전지가 성장했었던 게 다 유럽 전기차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같이 성장을 했었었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근데 이제 미국이 3.5%밖에 되지 않으니까 바이든 정부가 아, 우리도 유럽 이상으로 끌어올려야 된다 이러면서 최근에 이제 보조금이라든지 각종 충전 인프라를 이렇게 깔고 있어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아마도 그래서 앞으로의 전기차 시장 또 2차 전지 시장은 유럽보다는 미국 시장이 주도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한국 업체들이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있다고 좀 많이들 평가가 되고 있어요.
아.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전고체 배터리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네.
그리고 또 그거의 개발 추이를 저희가 항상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올해 초에도 좀 이슈가 됐었던 건데 배터리 내재화 이슈가 있어요.
네.
그래서 자동차를 만드는 업체들이 이제 배터리 자기가 생산하겠다 하는 내재화 이슈가 있는데, 뭐 그런 두 가지의 그런 이슈가 있긴 하지만 저는 그런 것들이 2025년 이후에나 좀 가시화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그렇게 큰 걱정 안 해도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2차전지 하면 딱 글로벌 1위 떠오르는 게 중국 CATL이잖아요.
네.
네, 근데 국내 기업들이 어떤 그 공격을, 맹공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것도 좀 궁금해요.
맞아요. 그래서 올해 초에 실제로 CATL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증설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논란이 많이 되었어요.
네. 네.
그래서 K배터리의 위상이 좀 꺾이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는데, 2025년 기준으로 봤을 때 CATL의 capa는 한 600기가와트, 그리고 LG화학은 500기가와트, 그리고 이제 SK이노베이션 200기가와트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고 있는데, 그 CATL은 대부분 다 중국에다가 증설을 해요.
네. 아, 네. 네. 네.
왜냐하면 중국 내에 전기차 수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국의 그런 수요를 충당하는 정도의 capa 증설이에요.
그쵸. 네, 네.
근데 반대로 이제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거의 증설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업체들이 사실 미국이나 유럽에 다 증설을 하고 있고 특히 앞으로 커질 거라고 예상되는 미국 시장에는 우리나라 업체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그쪽에서는 좀 국내 업체들이 중국 CHL보다 더 유리하다고 보고 있어요.
약간 미국이랑 그리고 중국이 약간 그 무역 분쟁 이슈도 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좀 생각하면 국내 기업들이 좀 유리할 수 있겠다.
네, 맞아요.
네, 유럽.
네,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서 중국 업체들한테는 큰 관세를 물리고 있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관세도 있고 지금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안 그래도 지적 재산권 문제가 좀 굉장히 좀 논란의 여지가 되는데 그것 때문에 일부러라도 중국의 투자를 좀 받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네, 네. 아, 네, 시기를 잘 보면 정말 국내 기업들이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네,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지금 2차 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2차 전지에 관련된 기업들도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2차 전지 산업을 이끌고 있는 기업들 좀 소개해 주시면 저희가 이 산업 감잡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2차 전지를 보면 크게 셀 메이커랑 소재 업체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요.
네.
근데 셀 메이커들은 이제 소재 업체한테 소재를 받아서 조립하고 그렇게 만드는 업체들이고 바로 이제 완성차한테 납품을 하게 돼요.
네.
근데 셀 메이커들은 사실 앞으로 완성차 업체들이 내재화를 많이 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저는 좀 소재 업체들을 더 선호하고 있어요.
네. 실제적으로 그 이슈 때문에 저희가 좀 타격을 받기도 했던 것 같아요. 2차 전지 업체들이.
네, 네.
그죠?
올해 초에 폭스바겐이 자기네들 내재화하겠다고 얘기하면서 조금 타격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소재 업체들 얘기를 드리자면 2차 전지의 그런 성능 개선을 위해서 소재들도 혁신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 이온 배터리가 있는데 리튬 이온 배터리는 리튬 이온이 양극에서 음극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내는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그런 장치예요.
네.
그래서 이제 네 가지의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가 양극재, 두 번째가 음극재, 세 번째가 전해질, 네 번째가 분리막 이렇게 4대 요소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4대 요소에서 모두 다 지금 소재 혁신이 일어나면서 우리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좀 개선시키는 데 집중을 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양극 같은 경우에는 리튬 이온을 많이 만들어주는 그런 곳이에요.
네. 음.
근데 우리가 리튬 이온이 많아야지 주행 거리가 늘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뭐 테슬라가 700km를 가고 뭐 현대차가 500km를 가고 막 이렇게 논란이 되는 것도 다 리튬 이온의 그런 용량 때문에 그렇거든요.
맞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리튬 이온을 많이 넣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니켈을 더 많이 넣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양극은 좀 하이 니켈로 가는 그런 기술의 혁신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리튬 이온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할 때 이제 받아주는 그릇과 같은 역할이 돼요. 그래서 이제 리튬 이온만 많아지면 안 되고 그릇도 같이 커져야 되니까 음극재에서도 좀 소재 혁신을 주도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흑연만 들어갔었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용량이 커지다 보니까 여기다 실리콘 첨가제 같은 걸 넣는다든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이제 국내 업체들이 좀 혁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전해질인데 전해질은 사실 안정성이랑 굉장히 직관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최근에 사고도 있었죠.
네, 최근에 막 전기차 불나고 사실 전기차가 불나면 그 내연기관차 불 끄는 것보다 6배 더 많은 물이 필요하대요.
네. 음. 음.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성이 중요한데 전해질에서도 옛날에는 LiPF6라는 그런 보편적인 전해질만 넣었었는데 그 외에 다른 첨가제를 넣음으로써 좀 안정성을 더 하게 하는 그런 뭐 기술의 개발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결국에 이런 소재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은 우리가 한 번 전기차를 충전해서 더 많이 가야 되고 그리고 당연히 더 안전해야 되고 우리가 충전할 때도 오래 기다리면 안 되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뭐 6시간씩 걸리는데 그런 걸 굉장히 빨리 단축시켜주고 불 안 나는 좀 더 안전한 그런 전기차를 싸게 만드는 그런 쪽으로 이제 기술 개발이 되고 있고 그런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업체들이 있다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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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먼 앤 클린톡.
네, 저희 지금까지 클린 모빌리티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봤고요. 저희 이제 클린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아까 쉬는 시간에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이 클린 에너지 분야의 강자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자원이 부족한 나라이니만큼 이쪽에서 좀 경쟁력이 빨리빨리 좀 높아졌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나라가 실제로 아시아의 해상풍력 메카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해상풍력이요? 해상풍력의 메카예요?
네.
저희가 좀 나라가 작잖아요.
네.
잘 매치가 안 되는데 그 풍력하면 저희가 대관령 같은 데 가면 엄청 큰 그 뭐냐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바람개비.
바람개비 같은 거.
네, 네.
그거 떠올리면 될 것 같은데 해상풍력의 메카가 잘 안 떠올라요. 매치가 안 돼요.
지금 말씀 주신 그 대관령의 바람개비는 육상풍력이에요.
네. 아, 네네네.
근데 최근에는 사실 육상풍력보다는 해상풍력 쪽이 더 기술 개발이 되고 정책들도 다 그쪽으로 집중되고 있어요.
왜요?
그래서 대관령 가보셨으면 보셨겠지만 이게 엄청 크고 소음이 굉장히 심해요.
엄청 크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주변 경관도 해치고 이래서 이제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좀 심하고 이렇다 보니까 차라리 정부 입장에서는 바다로 가자.
음. 음.
아무도 없고 그리고 사실 바다에서 부는 바람이 훨씬 세요.
네. 아, 네네.
에너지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상풍력 쪽으로 많이들 정책이 변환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우리나라에 굉장히 해상풍력에 들어가는 부품 중에 중요한 부품 중에 타워라고 해서 이 기둥 있잖아요.
네네. 음. 네.
기둥하고 이제 터빈 안에 들어가는 베어링이라는 부품이 있는데 거기서 세계적으로 이제 1위의 마켓 쉐어를 갖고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예요?
예, 우리나라에 있어요.
아, 네. 아, 대단해요.
그래서 그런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태국이나 뭐 대만이나 인도네시아 이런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해상풍력에 좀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국가들이 있는데 거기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대부분의 수주를 싹쓸이 해오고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서 그렇게 우리나라가 해상풍력의 메카다 이런 얘기가 붙고 있습니다.
아무튼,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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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의외의 곳에서 또 어떤 클린 기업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군요.
네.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클린 에너지 도입률이 어느 정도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물론이죠.
네.
OECD 평균이 30%예요. 근데 우리나라 몇 프로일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낮겠죠? 3%? 맞아요?
그래도 그거보다 높아요.
아, 그래요? 아, 네.
저희 나라가 6%인데 그래도 OECD 중에서는 거의 하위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좀 굉장히 30%인데 평균이 30인데 우리가 6%면 더 잘하는 나라도 있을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스트리아, 덴마크 이런 선진국은 80%예요. 엄청난 거죠.
그게 가능해요? 아, 네네.
그래서 대부분의 에너지를 다 이제 클린 에너지에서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어머, 아, 네네네.
특히 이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낮아지게 된 이유가 이제 정치적으로 정권 교체될 때마다 항상 했다 접고 이게 연속성이 없잖아요.
음. 맞아요. 뭐 했다 접고 했다 접고 이러잖아요. 아, 음.
그래서 지금도 이제 사람들한테 말씀드리면은 이게 정권 바뀌면 하다 말 거 되겠어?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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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워낙에 뒤처져 있다 보니까 다음 정권이 누가 되든지 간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분야가 돼버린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이제 정치적인 이슈에서 벗어나서 좀 우리나라 산업이 많이 발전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에너지 하면 석유, 석탄?
그렇죠.
뭐 이런 게 먼저 석유가 먼저 떠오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떤 이런 클린 에너지랑 석유, 화학 에너지랑 이렇게 어떤 도입률, 비중이 이렇게 교차되는 시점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걸 언제쯤으로 보세요?
Globally 우리 정유업체라고 대표되는 미국의 BP, 영국의 BP라는 회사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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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회사에서 직접 말한 게 화석연료와 재생에너지에 이렇게 크로스되는 시점은 2030년에서 35년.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gasps> 그러네요. 아, 네.
네, 그래서 크로스 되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일어날 거고, 우리가 재생에너지만 100% 쓰는 날은 아마 2050년에서 60년 정도가 될 거라고 예상해요.
아. 그런 날이 올까요? 오겠죠? 아, 네.
네, 올 것 같아요.
네, 이 클린 에너지 업계를 좀 주도하고 있는 기업들 좀 소개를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쪽 분야에서도 기술 개발이 일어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풍력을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가 과거에는 뭐 요만한 바람개비를 만들었다면 사실 이렇게 큰 바람개비를 만들면 한 번 돌 때 훨씬 더 큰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이게 그 풍력 바람개비가 점점 대형화되는 그런 추세로 가고 있고 이런 기술 개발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쪽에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뭐 생산 경험이 있다든지 그런 업체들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근데 이게 말로만 들으면 그거 크게 만드는 게 뭐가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음. 그러니까요. 저도 저희 애랑 만들거든요. 이렇게 꽂아가지고 수직상으로. 네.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생각해 보시면 한 번 이렇게 설치하면은 30년 동안 계속 있어야 돼요.
네.
고장 한 번 나면은 굉장히 또 손실도 크기 때문에 이걸 안전하고 뭐 소모품 교체도 별로 없고 이렇게 잘 작동할 수 있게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업체도 전 세계로 보면 드물고 우리나라에 그런 기업이 존재하고 있어요.
음. 음. 그쵸. 아, 네, 네, 네. 음. 음. 음.
풍력은 그렇고 이제 태양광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우리가 한 번에 이렇게 태양빛을 받은 다음에 사실 10을 받고 지금은 한 1, 2 정도밖에 에너지를 못 만들어요.
아, 네네네.
근데 이걸 점점 뭐 5, 6으로 에너지를 늘리고 있고 그런 태양 전지의 효율성을 높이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에 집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먼 앤 클린톡.
네, 저처럼 뭔가 우리 아이들이 살 세상을 조금 더 깨끗하게 만드는 산업 그리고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요거 하나는 기억해라. 뭐 이렇게 정리 한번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자식을 위해서 1,000만 원이 있다. 그리고 내가 우리 자식한테 주식을 하나 사주고 싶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때 지금까지의 어른들은 사실 중후장대 산업을 많이 보고 자라셨잖아요.
그쵸. 네, 네.
뭐 제조업, 철강 뭐 이런 걸 많이 보고 자라셨는데 사실 최근에 떠오르고 있는 2차 전지나 전기차 같은 섹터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철강 이런 쪽은 생산을 하는데 이산화탄소도 많이 배출하고 그런 이산화탄소를 없애기 위해 앞으로 투자도 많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산업이고, 여기 2차 전지 같은 산업은 앞으로 성장성도 높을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올바르고 또 깨끗한 지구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라는 걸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투자 수익률로 연결될 뿐만 아니라 나중에 우리 아이가 살아갈 세상에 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중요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음. 음.
우리나라의 한국 클린 업체들이 투자하는 펀드들도 있고요.
네. 아, 네네.
그리고 ETF도 많이 상장되어 있어서 그런 쪽에 관심을 가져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그런 관련 ETF도 많이 있어요.
아, 네. 아무래도 요 산업이 어떤 장기적인 성장성을 가진 산업이니만큼 어떤 연금 투자를 통해서 하시는 방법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우먼 앤 클린톡.
네, 여러분 저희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